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를 통한 프로그래밍과 화학을 소개할 20103 김정우.
20110 이민영입니다.
먼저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어떻게 마인크래프트를 통해 프로그래밍과 화학을 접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소개할 마인크래프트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교육을 위해 별도로 제작된 마인크래프트로 말 그대로 마인크래프트의 교육을 위한 기능과 프로그래밍 코드 교육을 위한 요소들이 추가된 버전입니다. 협업 능력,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컴퓨터적 사고까지 마인크래프트 교육용 에디션은 미래에 필요한 핵심 역량을 기르기 위한 최고의 교구로 교육의 게임적 요소를 적용해 아이들의 동기부여와 협동, 문제 해결, 창의력, 비판적 사고, 컴퓨터 활용 능력 등을 고취시키는 교육 방법으로 전 세계의 교육자들로부터 정통적이고 일반적인 교육법의 훌륭한 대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 내에서 새롭게 추가된 카메라와 포트폴리오, 칠판, NPC 등을 활용하여 교육 방식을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래밍 활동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드 빌더는 마인크래프트 교육용 에디션과 연동할 수 있는 애드온 프로그램으로 스크래치, 파이썬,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코딩 플랫폼에서 작성하는 코드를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 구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코드 빌더의 장점으로는 하나의 코딩 플랫폼에서 만든 코드를 다른 코딩 플랫폼 코드로 변환시킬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에이전트로 넘어가서 에이전트는 플레이어가 에이전트의 액션을 코딩하도록 하여 플레이어가 코딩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되는 몹입니다. 에이전트는 심기 및 수확, 채광, 나무 자르기 및 건축과 같은 많은 작업을 실행하도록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작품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것은 바로 코드 빌더를 통해 바탕이 되어준 흰 벽을 만들어내고 추가적으로 에이전트의 블럭 설치 명령과 이동 명령을 활용하여 ICPA 로그를 자동으로 건축하도록 프로그래밍 했습니다.
네, 이어서 화학 활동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에는 총 118개의 원소가 모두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소 구성기, 화합물 생성기, 실험대, 물질 분해기 등의 화학 장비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장비를 사용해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원소 만들기입니다. 원소 구성기를 사용하여 각 원소의 양성자, 중성자, 전자의 개수를 배울 수 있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각 원자 궤도에 몇 개의 전자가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양성자 8개와 전자 8개, 중성자 8개에서 10개로 원자번호 8번에 산소를 만들었습니다. 마크에서 질량수가 다른 동위원소는 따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화합물 생성하기인데요. 화합물 생성기를 통해서 황 1개와 산소 4개, 바륨 1개를 조합하여 황산 바륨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실험하기인데요. 암모니아와 인으로 실험을 진행하여 슈퍼비료를 제작하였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화학적 배경 지식에 대해 한번 알아보자면 하버보슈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버보슈법은 질소와 산소로부터 철을 촉매로 하여 암모니아를 대량으로 합성하는 방법입니다. 하버보슈법으로 화학비료를 대량 생산하여 인류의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열화학 반응식은 다음과 같이 N2 플러스 3H2가 2NH3가 됩니다. 델타 H는 마이너스 92kJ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질 분해기입니다. 용암을 분해한 결과 산소, 철, 알루미늄, 규소, 칼슘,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등의 다양한 원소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대 효과는 자신이 작성한 프로그래밍 코드가 3D 월드에서 바로 작동되기 때문에 더욱 생동감 있는 프로그래밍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지루할 수도 있는 코딩에 즐거움을 더하고 컴퓨터적 사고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하기 힘든 실험을 마크 교육용 에디션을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3D 화학 실험을 통해 우리에게 더욱 친밀한 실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화학 실험 결과 만든 슈퍼비료, 표백제 등의 화합물을 3D 월드에 직접 적용할 수 있어 화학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를 통한 프로그래밍과 화학 발표를 진행한 김정호, 이민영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